도형의 이동과 유리함수 그래프의 성질을 이용해서 함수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을 y는 에프엑스로 평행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며 그 유리함수의 정의역이 x는 마이너스 이가 아닌 모든 실수라고 되어 있, 있죠. 자, 그렇다면 정의역은 우리가 분모가 영이 되지 않는 값이죠. 그래서 이 문제는 우선 이 식을 이렇게 평행이동을 했다고 보면 x축에 대해서 선생님이 플러스 p만큼, 그 다음 y축에 대해서 y축에 대해서 플러스 q만큼 평행이동을 했다고 보겠습니다. 그럼 주어진 함수는 y 대신 여러분 누가 들어갑니까? y 마이너스 q 마이너스에 x 대신 x 마이너스 p분의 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결국 넘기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p분의 이에 플러스 q가 되고 주어진 이 식이 결국 에프엑스다. 근데 이 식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고 했죠. 그 말은 결국 바꿔 말하면, 자, 이 말을 선생님이 다시 나타내면 여러 가지 개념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결국 에프엑스와 f inverse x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개의 역함수와 주어진 함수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우리가 어, 여러분 주어진 이 유리함수 그래프는 첫 번째 점에 대해서 대칭이죠. 누구에 대해서? 분모를 영이 되게 하는 p, q에 대하여 대칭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유리함수의 기본적인 성질입니다. 이 마이너스 일을 k라고 둬도 똑같은 어, 공식인데, 두 번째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근데 어떠한 직선이냐? 음, 점 누구를 지나고? 점 p, q를 지나고 기울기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에요.
그래서 이 말에 의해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음, 유리함수가, 유리함수, 특히 우리가 말하는 다항함수가 아닌 분수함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유리함수가 어떤 직선에 대하여, 직선에 대하여, 음, 대칭이면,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면 이 점 P, Q는 두 점근선의 교점이죠. 그래서, 어, 두 점근선의 누구? 점근선의 교점은 음, 대칭이 되는 그 직선을 뭐한다? 여러분, 직선 위의 점이에요. 선생님이 자, 직선 위의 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그래서 음, 이 문제에서 여러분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죠. 결국 주어진 이거에 대한 점근선 얼마입니까? 점근선 분모를 영이 되게 하는 값 x는 p. 그 다음에 여기에 분수, 이 분수가 없다면 y는 얼마? q. 이렇게 되는데 이 두 점의 교점이 점 p, q가 직선 y는 x 위의 점이에요. 따라서 여러분 p와 q가 같다가 나온 거죠. p와 q가. 그래서 에프엑스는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p분의 이 더하기 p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x가 p, 이거는 점근선을 이야기를 하고 또 x는 p가 아닌 정의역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정의역은 분모가 영이 되지 않는 값, x가 p가 아닌 모든 실수입니다. 결국 p는 누가 된다 여러분? 위에서 정의역이 나와 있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선생님의 에프엑스를 나타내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분의 이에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결국 에프엑스를 구했죠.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다? 에프 사를 물어봤다. 그래서 x에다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분의 칠 이렇게 해서 답은 몇 번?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는 음, 또 다른 방법으로 선생님이 어, 이야기를 하면 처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입니다. 어, 추가로 뭐 수업을 들어도 되고 아니면 넘겨도 되겠지만, 아, 이렇게 풀 수도 있겠구나 해서 두 번째 방법을 어, 여러분이 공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여러분 가면 여기에서 쭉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문제를 선생님이 풀면 주어진 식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했죠. 맞죠? 그래서 저 주어진 식을 우리가 역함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대칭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우선 y는 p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를 이 정의역에 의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으니까 어, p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그 이, 거기에다가 q는 이 개념을 지금 모른다면 q는 그대로 선생님이 이렇게 q라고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직선이 y는 이 유리함수 그래프가 y는 x의 대칭이니까 역함수 구하는 거와 같은 방법으로 지금 q를 넘겨서 y 마이너스 q는 y 마이너스 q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이. 그래서 역수를 취하면 y 마이너스 q 분의 일은 마이너스 어, 이분의 x 플러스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어, 여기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여기 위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y 마이너스 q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를 곱했으니까 사라지고 플러스 이로 넘어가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이는 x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xy 자리를 지금 바꿔서 지금 y는 누구? x 마이너스 q분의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 얘가 여러분 누굽니까? f inverse x예요. 근데 이 식과 누가 같다? 에프엑스가 같다. 이 위에 있는 여기 있는 식이 에프엑스였죠. 이 두 개가 같다. 결국 비교를 해보니까 q가 얼마다? 그쵸? 마이너스 q가 여기 위에 있는 여기 얼마? 이. 따라서 q가 마이너스 이구나. 자, 마이너스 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선생님이 역함수를 구한 거죠. 선생님이 앞에서 이야기를 했죠. 주어진 함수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란 말은 에프엑스와 에프 인버스 x가 같다. 그걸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고, 또는 유리함수, 다항함수가 아닌 유리함수는 두 점근선의 교점 p, q에 대해서 대칭이고 p, q를 지나고 기울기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그래서 어떤 유리함수가, 유리함수가 어, 여기 가가 빠졌죠. 유리함수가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면 두 점근선의 교점은 그 직선 위의 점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 p, q라고 하는 이 점이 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에 지난다. 대입해서 결국 p와 q가 같구나 이렇게 해서 바로 풀면 돼요, 사실. 근데 이 내용을, 이 부분을 모르면 결국 역함수를 구해서 q를 구하는 수밖에 없다. 되겠습니까? 자, 정리를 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y는 x분의 k 어디에 대칭이죠? 점 어디? 이거에 대한 점근선 구해볼까요? 점근선 x는 영, y는 영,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값. 그때 분수가 없으니까 y는 얼마? 영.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 영, 영의 대칭이죠. 영에 대하여 대칭. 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다음 두 번째 직선에 대해서 영, 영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 결국 y는 x 또는 y는 마이너스 x에 대하여 대칭이에요. 이런 이야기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좀 더 일반화된 모습이죠. 선생님이 여기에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k라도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이 문제 풀이는 좀 더 선생님이 음, 자세히 이야기를 했는데, 왜냐면 삼 년짜리지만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어, 여러 개념들, 이 관련된 개념들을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했습니다.